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찬양이 아름답죠? 어떻게 느끼셨습니까? 어, 어떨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어, 세상 사람들하고 비교할 필요가 없죠. 사람들을 잘 살고 뭐 이런 거 비교할 필요도 없고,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내가 또 때로는 힘들고 그래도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참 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모든 걸 다 채워주시고 아름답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끔 그런 찬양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북한 말씀 중심으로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도 세상에서 살면서 좀 복을 많이 받고 또 평안한 그런 삶만 살아가면 참 좋겠는데 어, 그렇게 살아간 사람은 아무도 없지요. 어, 어떤 순간에는 우리가 믿음 때문에 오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 믿음 때문에 겪는 고난을 당할 수도 있고, 또 세상을 살면서 뭐 질병이 온다거나 여러 가지 뭐 상황 속에서 안 좋은 일들, 힘든 일들 참 많이 겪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참 답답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어떻게든지 이 상황을 좀 빠져나갔으면 좋겠는데 잘 안 되고, 또 그러다 보면 그 상황 때문에 또 내 기도도 막히고 또 교회 나오는 것도 힘들어질 때도 있고 여러 가지 믿음도 많이 흔들릴 때가 있는데요. 근데 참 재밌는 거는 예수님도 이 땅에 살아가시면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겪었던 그 모든 아픔과 고난과 어려움을 다 겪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공생애 삼 년을 이야기하지만 공생애 이전의 삼십 년 생활도 똑같이 우리가 육신을 같이 어, 입고 생활을 하셨기 때문에 특별히 예수님은 로마의 어떤 식민지 시대의 어, 삶을 사셨죠. 그렇기 때문에 더 어려운 삶을 어, 생활을 하셨고, 또 식민지로 뭐 노동력을 착취한다든지 뭐 세금을 뜯긴다든지 이런 것도 우리처럼 다 경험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생애 삼 년에도 굉장히 평안하다는 그런 것보다는 항상 박해를 많이 받으셨던 그 생애가 공생애 삼 년의 생활이셨죠. 이 본문을 보면은 제자들 앞에서 이제 앞으로 제자들에게 많은 박해가 오실 것을 아시고 미리 어, 그런 어려움 때문에 경, 겪는 이런 상, 상황에 대해서 미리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어, 두려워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라고 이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 이 땅을 살면서 만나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 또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도대체 무엇을 두려워할 것인가? 우리는 뭐 돈 때문에, 상사 때문에 답답하고 두려워하지만 무엇을 두려워하고 또 어떻게 살아, 살아가야 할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어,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그동안에 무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밟힐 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예수님께서 먼저 말씀하신 것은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바리새인들은 우리가 기억하는 것은 굉장히 형식적이고 또 율법적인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이제 인정받으려고 했던 그런 사람들이죠. 누가복음 십팔 장을 보면 잘 기록을 하고 있는데, 성전에서 우리는 기도를 어디서 조용한 자기 골방에서 나와서 기도하든지 교회 앞에서 교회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이 사람들은 성전으로 올라가는 큰 길목 옆에서, 사람들이 길에서 이제 길로 올라가니까 그 옆에서 커다랗게 이제 손을 아주 거룩하게 들고 하늘을 이렇게 쳐다보면서 큰 목소리로 자기가 했던 그 기도를 다 듣게 이제 그렇게 기도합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라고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하늘을 우러러 쳐다보면서 크게 이렇게 외치는, 다 들으라고 하는 그런 기도를 하지요. 우리 하나님은 눈이 어둡습니까? 귀가 어둡습니까? 조용히 기도해도 다 알아듣는데 굳이 다 들으라고 이렇게 크게 외치는 것이지요. 어, 그것도 자기만 기도하면 되는데 굳이 옆에 사람 세리가 있었나 봐요. 세리를 쳐다보면서 이 세리와도 같지 않다라고 강조를 합니다. 그러면 옆에서 같이 기도하는 세리 어떨까요? 굉장히 기분 나쁘겠죠. 그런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냐면은 다른 사람하고 비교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받는 걸 원하는 것이 아니라, 아, 다른 사람들이, 아, 저 세리는 일에 한 번씩 금식 기도를 하고 금식을 하고 십일조를 저렇게 열심히 하는구나라고, 아, 역시 거룩하다라고 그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흡족해한 게 그 사람의 세 바리새인들의 신앙이었지요. 물론 이 사람이 바리새인들이 신앙생활을 안 하는 건 아니에요. 말씀을 보면 이 누가복음 말씀 보면 일에 두 번씩이나 금식 기도를 합니다. 부럽죠? 우리는 일 년에 한 번 하기도 할까 말까 하는데 일에 두 번씩 금식하면 와, 쳐다보잖아요. 뭐라고, 뭐라고 합니까? 소득의 십일조를 이렇게 정직하게 드린다는 굉장히, 어, 열심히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뭐 비교할 건 없지만 우리도 역시 나와서 교회에 나와서 주일마다 나와서 예배 드리고 또 여러 가지 모습으로 봉사하고 이런 것처럼 이 사람도 역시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던 것이고 아마, 어, 이렇게 보면 우리보다 더 모범적으로 하지 않았나 생각도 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어, 역시 우리에게 오는 어떤 가난의 문제들, 또 삶의 힘든 순간이 있을 때 이 바리새인들처럼 형식적이고 율법적이고 사람을 의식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한다면 결코 그런 신앙은 우리 삶에 힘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어려움을 이겨낼 수가 없는 그런 신앙의 모습입니다. 어, 요한복음에 나오죠. 수가성에 있는 그 사마리아 여인이라고 우리가 기록을 하는데 기억하시죠? 그 여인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이 여인은 남편이 지금까지 다섯 명이나 있었던 그런 여인입니다. 그런데 지금 살고 있는 그 사람, 지금 함께 살고 있는 사람도 자기 남편이 아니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제일 큰 고통과 아픔 중에 하나가 어, 함께 있는 그 배우자의 이별이나 사별이 굉장히 큰 아픔이라고 해요. 그런데 다섯 번, 여섯 번을, 다섯 번을 그런 일을 겪었었던 여인, 이 여인의 심정이 오죽했겠습니까? 우리는 아마 상상도 못했을 거고, 아마 인생이 다 망가졌다라고 해도 어, 과언이 아니겠죠. 그런 여인이, 어, 여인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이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물어봤던 게 뭡니까? 하나님, 나를 좀 도와주십시오. 나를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가 아니라 뭘 물어봅니까? 우리 조상은 이 산에서 제사를 드렸는데 당신들 유대인들은 저기 예루살렘에서 제사를 드려야 한다라고 합니다. 어디가 옳습니까? 뭘 물어보는 거예요? 자신의 아픔 속에서도 자신의 아픔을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고쳐주신 것이 아니라 이 산과 저 산이라는 어떤 예배의 형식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우리는 인생 속에서 힘들어 죽겠는데 아파 죽겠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간절한데 예배의 어떤 은혜가 아니라 예배의 형식만 계속해서 어, 이렇게 들어야 되나? 저렇게 들어야 되나? 이것만 따지고 있으니 이 여인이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신앙 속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특별히 우리 인생 속에서 여러분이 아프고 힘든 속에서 예배 형식이, 물론 형식도 중요하겠지만 그 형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우리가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고난과 삶의 어려운 순간이 있다면 예배, 말씀, 기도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것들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 간절히 찾고 살아계시고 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 주님이 직접적으로 말씀하신 것은 세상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사 절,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사 절, 오 절. 내가 내 친구 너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 놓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우리는 세상에서 살면서요, 세상 것이 막히면 그것이 참 두려운 거예요. 어느 날 건강이 안 좋아지면 굉장히 두렵고, 또 직장 생활을 하는데 직장에서 좀 문제가 생기면 두렵고, 사람이 굉장히 두렵기 시작하죠. 사업이 안 되면 힘들고, 또 이런 것들, 세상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염려하고 두려워하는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세상 것들과 세상 권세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더 중요한 것이 뭡니까? 세상 것보다, 여러분 직장과 이것보다 여러분의 영혼이 더욱더 중요하고, 여러분의 영혼을 좌우할 수 있는 하나님의 권세를 두려워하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건강이 좋지 않고 사업이 안 될 때 우리는 굉장히 염려하고 또 기도하고, 어떤 분은 어떻습니까? 안 되니까 뭐 작정 기도까지 하면서 그렇게 기도합니다. 언제요? 세상 것에서 막히면, 사업 안 되고 돈 안 되고 막 안 되면 자녀들 뭐 대학 가야 되고 하면 그것 때문에 그렇게 기도하는데, 어 제가 이제 사, 사역을 하면서 새벽 기도 빠져가지고 막 근심 걱정하면서 막 금식하고 그런 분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잖아요. 어쩌다가 어쩌다가 주일날 빠진다고 해서 막 심히 막 괴로워하고 그런 분 계세요? 안 계세요? 대답이 없으시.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아마 제가 볼 때는 우리 교회 한두 분 계신 것 같습니다. 한 분이 누굴까요? 저예요. <laughs> 왜일까요? 저는 여러분 빠지면 저는 근심돼요. <laughs> 그럴 수밖에 없는 사람이, 저는 그럴 수밖에 없는 사람이고, 아마 우리 신앙이 조금 느슨해졌다고 해서 굉장히 막 괴로워하고 그런 거. 근데 참 신기한 거는 직장이나 가족이나 건강이나 뭐 돈이 없으면 그렇게 힘들어하고 염려하고 아파하는데, 우리 영혼이 안 된다고 해서 괴로워하고 이런 분도 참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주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세상 것에 염려하고 두려워하지 말고 너희 영혼을 어, 주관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영혼의, 영혼을 위해서 더 염려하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사실은 우리도 예전에는 우리 한국교회 그 신앙생활, 여러분이 아마 신앙생활 할 때 예전에는 우리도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어요. 신년이 되면은 특별 새벽기도 항상 했죠. 저 예전에는 다 그렇게 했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신정도 있었죠. 일월 일일도 예전에는 빨간 날로 쉬긴 했었어요. 저희 교회는 어, 교회 전통이 일월 일일 아니면 이일 날은 그 이제 산에 가서 다 같이 이제 산기도하는 그런 날이 있었거든요. 저도 가가지고 거기서 방언받고 은사받고 뭐 그러던 기로, 기억이 있는데, 예전에는 신년이 되면 특별 새벽, 새벽 기도나 뭐 신년 부흥성회 이런 거 하면서 일주일씩 같이 모여서 집회하고 그랬었죠.
어, 또 그러면서 또 영적으로 우리가 고갈되지 않으려고 굉장히 몸부림치고 여러 번 뭐 부흥하고 특새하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그런 문화들이 굉장히 많이 사라지고 뭐 부흥회도 잘 이제 안 하고 특새해도 굉장히 염려하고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그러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보면서 어, 많이 이야기하는 것 중에 뭐냐면 사람들이 굉장히 뭐 무슨 얘기냐면 돈 없다, 돈 없다 그런 얘기 굉장히 많이 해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돈 없다고 하면서 쓸 건 다 쓰고 다니잖아요. 그게, 그게 지금 시대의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돈 없다고 한, 돈은 없다고 하는데 굶어 죽는 사람은 제가 못 봤어요. 아직까지. 할 거는 다. 근데 지금 시대의 성도님들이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이죠. 제가 어, 처음에 결혼해서 이제 사례를 받았던 것이 얼마였냐면 백오십만 원 받았었는데, 여러분 백오십만 원 갖고 살 수 있습니까? 살긴 살아요. <laughs> 살아보니까. 근데 이제 물론 이제 백오십만 원 받고 사택을 이제 별도로 이제 교회에서 이제 재정 충당해 주시고 했는데, 그때 이제 장모님이 이제 건강이 좋지 않아서 뭐 그쪽으로 병원비로 다 들어가고 한 달 생활비가 빠듯하고 빠듯하고 진짜 빠듯한데도 신기한 거는 그 와중에 일단 백오십만 원 받으면 십일조 십오만 원 해야 돼요. 헌금은 감사헌금 매주 하잖아요. 감사헌금 주정헌금 만 원씩 합니다. 그러면 뭐 다 나가고 뭐 병원비 다 나가고. 근데 그 와중에 제가 빼놓은 게 뭐냐면은 한 달에 한 번 아내하고 치킨 사 먹는 돈 빼는 그 돈도 빼놨어요. <laughs> 그걸 사 먹으면서도 소소하게 네, 행복하다라고 합니다. 근데 그러면서도요, 그 돈 갖고 살아가도 삽니다. 살아. 어렵지만 예, 힘들어도 살아요. 그렇게 살아가잖아요. 그러면서도 치킨 한 번에 한 치킨 한 마리 한 달에 한 번, 두 번 금요 심야기도회 끝나고 네, 배고프잖아요. 그거 먹으면서 감사하다라고 할 수 있는데, 여러분 아무리 물질적으로 없다 없다 해도요, 물질에 쪼들리지 마시고 주신 것을 가지고 감사하면서 하나님 바라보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건강 때문에 굉장히 두려워해요. 그래서 참 운동도 많이 하고 이 약 저 약 참 많이 먹는데, 제가 살면서 봤더니 건강 때문에 건강 안 좋다고 해서 일찍 죽는 사람도 없고요. 건강이 좋다고 해서 뭐, 어, 뭐 오래 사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보면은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있어서 그때까지 다 이렇게 살아가고 또 그때까지 또 유지되는 모습 역시 우리의 생명 역시도 주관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자녀들 때문에 안 된다고 그렇게 걱정하고 자녀, 우리 자녀는 뭐 취직이 안 된다, 시집 못 간다라고 하는데, 딱 보면 어느 때가 되면 다 시집장가 가고 어느 때가 되면 다 하나님께서 자기 그 자기 앞길을 다 자기가 챙겨 가들어가요. 어, 가고 있더라고요. 보면 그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수고하고 기도하지만 너무 세상 것 때문에 염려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영혼을 위해서 더욱더 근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은요, 돈이 많아서 행복한 게 아니에요. 세상 것이 잘 돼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정말로 중요한 것은 하나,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을 때 인생이 변하고 하나님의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해 나가실 때 그때 우리는 행복하다라고 고백합니다. 저도 보면 돈 없어요. 돈 없지만 그래도 어떻습니까? 주일에 여러분 만났을 때 어때요? 제가 어때 제 표정 보면 어떻습니까? 불행한 표정 짓습니까? 행복한 표정 짓습니까? 여러분 만났을 때 제일 행복합니다. 물론 우리 교회 잘 챙겨주시고 <laughs> 계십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돈이 많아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할 때 정말 더 행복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인도해 주실 때 그것을 보면 하나하나 세워보면 아, 이것이 행복이구나라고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루하루 속에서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좀 동행하고 하나님의 주신 그 은혜를 깨닫고 누리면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어, 하나님은요, 우리의 인생을 세밀하게 돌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육 절, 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참새 다섯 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도 잊어버린 바 되지 아니하느니라. 너희에게는 심지어 어린이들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한 번은 제가 우리 교회에 들어왔는데 참새 한 마리가 후두둑 날아가지고 그 깜짝 놀란 적이 있어요. 그 이제 그거 쫓아내려고 하는데 주방으로 가가지고 빗자루 작대기 하나 들고 계속 창문 열어놓고 쫓다가 한 십 분은 그거 이제 쫓아내는 경험이 있는데, 보면요, 우리 교회 주변에도 어떻습니까? 참새 굉장히 많죠. 그죠? 많이 봅니다. 아, 제가 알기로는 권사님, 장로님 참새 키우신 것 같아요. 쌀 주시면서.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그 참새 얼마짜리예요? 아마 아무도 모를 거예요. 그죠? 매일 보는 그 참새인데 얼마인지 우리는 전혀 몰라요. 여러분 혹시 치킨값 아십니까? 대략 아시죠? 대략 뭐 좀 워낙 많지만 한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뭐 비싼 건 이만 원까지.
이만 이천 원. 만 오천 원, 이만 이천 원.
우리는 치킨값은 아는데 참새값 아무도 몰라요. 그죠? 그만큼 많고 뭐 별 의미 없는 게 참새의 그 값입니다. 이 중동에서는요, 어, 다, 한 아싸리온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참새를 다섯 마리씩 묶어서 팔아요. 한 마리는 어디다 쓸 데가 없으니까. 다 그만큼 아무 의미 없는 게 참새입니다. 길게나 길가에 참새가 많은데 그 참새를 보면 아이고 저 참새의 다섯 번째 발가락이 부러져 버렸네. 그걸 보면서 뭐 염려하고 이런 사람 아무도 없어요. 아이고 저 참새는 저렇게 살이 쪘네. 그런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아무 관심 없습니다. 그런 관심 없는 미물에게 미물까지도 일일이 세시고 일일이 아시는 분이 누굽니까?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여러분, 여러분 뭐 그 머리가 있는데 아마 오늘도 머리를 감으시고 머리를 만져, 매일 머리를 만지지요. 그런데 여러분 그 매일 만지는 그 머리가 머리털이 몇 가닥인지 아십니까?
몰라요.
아무도 모르죠. 어, 동양 사람이, 제가 찾아봤는데 동양 사람이 육에서 팔 몇 가닥 될까요? 팔만 가닥이 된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 안에서 육에서 팔만, 제가 저도 머리가 자꾸 빠지면서 고민인데, 아, 저보다 머리 더 없으신 분 계시네요. <laughs> 근데 여러분 이, 이 많은 머리 중에서, 예? 삼만 이천팔백, 왼쪽에서 삼만 이천팔백오십육 번째 머리카락이 갈라졌네 하고, 예, 아시는 분이 있어요, 없어요? 대머리는 알 거예요. <laughs> 외에는 아무도 모를 겁니다. 그런데 저도 모르죠. 우리도 우리 머리가, 머리카락이 어떻게 되는지 그냥 아무도 모르는데, 우리 하나님은 어때요? 여러분 머리숱까지, 머리숱이, 예, 어떻게 되는지 그 속까지도 다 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하물며 우리가 믿음 때문에 고난을 받거나 세상을 살아가면서 건강이 좋지 않고 또 사업이 안 되고 또 어떤 힘든 상황에 있을 거, 있거나 또 누구에게 말 못할 상황이 있을 때에도 우리는 어떻게 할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속까지 다 들여다보시고 그 상황을 다 아시고 하나님이 때에 참 적당하게 지켜보호하시는 분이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clears throat> 저는 가끔 이제 청년들하고 이제 사역을 하면서 아내하고 이제 같이 하는데, 아내하고 저하고 많이 갈라진 게 뭐냐면, 아내는 청년들한테는 그냥 계속 계속 강조하는 게 뭐냐면, 지금부터 누구를 위해서 기-, 기도해야 돼요? 배우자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라고 합니다. 그 저희 아내의 배우자를 위한 그 기도의 응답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저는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한 적이 별로 없어요. <laughs> 미안하긴 하지만. 왜냐하면 저는 중보기도를 하다 보면 제 기도할 시간이 거의 없거든요. 아시잖아요. 뭐 교회를 위해서도 이 기도 저 기도 뭐 하다 보면은 뭐 다 하다 보면 피곤하고 이제 끝내야지 제 기도 그 많이 못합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저를 위한 기도는요, 기도 다 끝날 때 한 일 분 정도 하나님 오늘 무슨 일 무슨 일 무슨 일 무슨 일 있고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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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를 만났는데 요게 살짝 어려우니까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한 일 분도 안 돼요. 그리고 배우자를 위한 기도할 시간이 없거든요. 그래도 저는 누굴 만났습니까? 우리 아내를 만났다는 것이죠. <laughs> 저는 우리 아내를 만나면서요, 항상 제가 고백하는 게 제가 기도해서 하나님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저를 참 잘 아시는구나라고 항상 느껴요. 제가 이렇게 약하고 부족한데 그 저의 모든 약한 모습들을 다 투덜대지 않고 다 이해하고 다 감싸주고 그런 게 저희 아내거든요. 제 기도의 응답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저를 아신다는 것이죠. 전 늘 간증합니다.
보면요, 사실 우리가 얼마나 기도합니까? 얼마나 뭐 노력합니까? 근데 우리가 기도하고 노력한 것 이 이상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여러분 필요한 것들 날마다 채워주시고 날마다 보여주시고 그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가 노력해서 기도해서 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을 아시기 때문에 기도하지 못한 것조차도 하나님 다 채워주신 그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가 그 하나님을 기억할 줄 알아야 되잖아요. 우리 교회에 와서도 제가 날마다 매번 간증하잖아요. 저는 여러분들 볼 때마다 제가 우리 이 자리에 섰을 때마다 정말 뭐 기도를 많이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저를 사랑하시고 저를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문을 보내셨다라는 사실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는 콧물 흘리면서 시골 생활했고 또 뭐, 뭐 개척교회도 섬겨봤고 또 큰 교회도 섬겨봤는데 모든 인생의 과정이 결국은 여러분을 만나기 위한 그 과정이 너무나 딱 맞구나라는 생각하게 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뭐 그냥 뭐 서울 강남에서 태어나가지고 럭셔리하게 나와가지고 우리 교회 와보고 지금쯤 얼마나 힘들어하겠습니까? 근데 저는 그렇게 안 살았거든요. 잘 몰라요. 예, 농사 짓다가 와가지고 일주일날 그 아침에 한 여덟 시 사십 분 되면 제가 딱 오는데 제일 먼저 보이는 게 빈 화단이에요. 저기 뭐가 심기 심어야 되는데 날마다 풀 뽑고 뭐 심으면서 그거 하면서 무슨 생각하는지 아십니까? 이 풀들도 가꾸지만 이 교회를 더 아름답게 가꾸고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한 분 오늘 어떻게 섬겨야 할까 그 생각하거든요. 예. 저는 인생에 여러분을 마치기 위해서 안성맞춤으로 사십 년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아오도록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 살아가면서 여러분 인생 속에서 어떤 행복한 일이 있었는지, 어떤 고난이 있었고 또 무슨 고민, 근, 어, 근심과 염려가 있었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은요 그 모든 것들을 다 아시고 결국 하나님 선하신 그 길로 인도하시는 우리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 속까지도 세밀하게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들의 꽃과 그 길 옆에 있는 참새들에게는 우리 하나님은 그저 창조주일 뿐입니다. 아, 더 이상 감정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예요. 여러분의 어려움과 또 어떤 고난 속에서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 여러분 세심하게 아시고 사랑으로 선하신 길로 인도하십니다. 세상 무엇보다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날마다 기뻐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그러면서도 복음을 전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팔 절, 구 절 말씀 같이 읽어, 어, 팔 절, 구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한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부인을 당하리라.
물론 세상살이가 고달파서 하나님을 의지할 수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이 연약할 때, 믿음 때문에 고난받을 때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누릴 수도 있어야 합니다. 저는 늘 생각하는 게요, 세상 살면서 누리는 것이 얼마나 될까? 물론 많은 것을 누리지만 비교해보면 굉장히 적거든요. 다른 사람은 돈도 많고 좋은 것 누리고, 근데 그럴 때 우리는 항상 예수님 섬기면서 하나님 섬기면서 많이 양보하고 포기하잖아요. 굉장히 적어요. 그런데 그럴 때 나에게, 저에게 주어지는 보상이라는 것이 어떤 뭐 천국에서 휘황찬란한 왕관을 쓰고 많은 것을 누리고, 저는 그런 보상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면 그렇게 기뻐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저에게 주신다면 하나님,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제일 먼저 하나님 제 이름을 불러주시고 저를 꼭 안아주시고 저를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신다면 전 그것으로 가장 행복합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세상과 그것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기억한다면, 여러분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그것이 가장 큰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수고하고 또 혹은 어, 핍박 때문에 어, 믿음을 지킨다면서도 주님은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내 이름을 불러주시고 인정해 주십니다. 그리고 승리자에게 주시는 그 승리의 면류관을 여러분 머리머리에 씌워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을 살면서요, 힘들 때도 있고 기쁠 때도 있어요. 그런데 세상 것 때문에 위축되고 세상 것들 때문에 힘들어하지 말라는 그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 속에서도 나를 잘 아시고 도우시는 그 하나님의 전능하신 세밀하신 그 손길을 더욱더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항상 기쁨으로 살아가고 또 이 땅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그 나라, 하나님의 그 사랑을 누리며 사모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